네, 멀리서 귀한 시간 내주셔서 여기까지 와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딩동 챌린지 해율 역의 오승희입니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딩동 챌린지의 영비 역할을 맡은 장승현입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발 달린 짐승을 연출한 윤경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잭팟과 식탐 연출한 최여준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잭팟에서 지도 역할 맡은 김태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화 식탐에서 비제이 용용 역으로 연기를 한 최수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식탐에서 유라 역을 맡은 배우 박진아입니다.
입주민 전용 헬스장 연출한 김용균입니다.
안녕하세요. 입주민 전용 헬스센터에서 경비원 역을 맡았던 장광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입주민 전용 헬스장에서 어, 입주민 대표 역할을 맡았던 배우 손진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모두 인사드렸고요. 어, 질문 준비하실 동안 제가 먼저.